음. 자, 아파트를 이제 딱 들어갔어요. 제가 점검을 하러 들어갔어요. 문을 열고 띵동 했어요. 문을 딱 열었어요. 아니, 이 사람이 누구야? 내가 안지 십 년 된 손 사장이 서 있어요. 아이고, 반가워, 손 사장. 손 사장, 손 사장, 안지 십 년인데 아이고, 용모가 변함이 없구만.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자, 아파트에 딱 들어가자마자 아이고, 손 사장, 안지 십 년인데 용모에 변함이 없구만. 음. 용모에 변함이 없다, 조금 아쉽다 그러시면요, 이제 변선부는 같이 갑니다. 요 변선부도 통일하세요. 예, 변선부 <laughs> 통일하십시오. 탈락 이거 마이너스 일 점 정도 버린다 생각하시고 나중에 반복하셔가지고 충분히 쓸 수 있을 때 그때 이것은 자연스럽게 구분이 될 겁니다. 반복에 의해서. 그래서 음, 아, 그런데 갑자기 내가 배가 아픈데 용변을 볼 수 있겠나. 자, 용이 생각 안 난다 그러면 용변도 예, 우리가 연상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고, 손 사장, 안지 십 년인데 용모에 변화가 없군. 그런데 아, 제가 내가 용변이 심한 <laughs> 급한데 화장실 좀 쓸 수 있겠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소화기입니다. 우리가 아파트에 보통 딱 들어가면은 보통 신발장 안이나 신발장 옆에 소화기가 있죠. 예, 그러면서 소화기 손 사장으로 기억을 했고요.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런데 말이야, 그 자네 그 형 말이야, 형. 응? 자네 형. 서울에 사는 형 있잖아. 형, 지압사업 확장했다는데, 자, 그분도 변, 어, 변함이 없으시지? 예, 확장. 음. 그래서, 음, 확장하신, 지압 사업을 하시는 서울에 사는 형도 변함 없으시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요 손 사장의 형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확산은 형으로 합니다. 그래서 서울 사는 형 변함없이 지압 사업 잘 하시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그랬는데 이러고 있는데 이제 주방에서 주방에서 이 손 사장님의 이제 와이프가 나와요. 근데 와이프가 굉장히 재밌는 분이신데, 자, 안경을 쓰고 계세요. 그래서 안경은 주방에서 나왔으니까 주방 자동 소화 장치고요. 요 하나는 동그란 게 지시압력계처럼 생겼죠? 그리고 하나는 표시등처럼 생겼다. 동그라미 두 개로 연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시압력계와 전원 표시등을 좀 상, 저 이렇게 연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도 머리에 스프링이 달린 해, 그, 요런, 예, 헤어밴드를 하고 있어요. 예, 유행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스프링클러 헤드의 변선부, 변함없이 재미있으시구만. 아이고, 저, 자네 와이프는 변함없이, 사모님은 변함없이 재미있으시군 해서 이 스프링클러 헤드의 변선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이 어, 이렇게 물어봐요. 아이고, 아니 이렇게 넓은 평수를 갖고 있어? 이 집 자가인가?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어, 자가인가? 자네 이 집 자가야? 이렇게 물어봐요. 아, 좀 실례된 질문이죠? 네. 자가야? 야, 그러면 감전 조심해. 음. 이거 집 관리 잘해. 그래서 예, 감전 조심해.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점검하러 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점검을 해야죠. 점검을 해야죠. 그래서 점검을 어디를 가느냐? 아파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보통 앞 베란다가 있고, 앞 베란다 발코니, 그 다음에 뒷 베란다가 있죠. 그래서 앞에 이제 완강기를 보러 갑니다. 아이고, 그런데 일단 내가 <laughs> 점검을 왔으니 앞 베란다, 뒷 베란다 점검을 하겠네. 어, 피난기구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그래서 이제 여기를 갔는데 냄새가 나는 거예요. 무슨 냄새냐? 담배 냄새 있죠. 그래서 우리가 원래 아파트에 살 때는 베란다에서 담배 피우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런데 아휴, 그러게요. 이제 사모님이 그래요. 아휴, 그러게요. 너무 성격이 완강해서 여기서 담배를 피네요. 담배를 여기서 피네요. 이러는 거예요. 화가 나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완강기와 피난구 내림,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 피네요. 담배를 피네요. 그래서 이제 완강기를 봐요. 근데 완강기 세 개를 볼 겁니다. 완강기 한쪽 벽에 이렇게 있는데 완강기를 위에 설치해 놓은 거예요. 네, 위에 설치했어요. 그래서 완강기의 위치. 완강기의 위치 어디 있습니까? 완강기의 위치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이렇게 높이 올려놓으면 안 돼. 내려가지고 이제 외형을 봤습니다. 외형을 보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장애가 된다니까. 그래서 설치 장애가 있으니까 조심해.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봤어요. 그래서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그 내렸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연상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완강기에 대해서 볼 거는 뻔하잖아요. 네, 그렇죠? 뻔하잖아요. 그래서 받고 예, 피내는 담배값으로 하겠습니다. 담배값. 그래서 담배값을 봐봐. 여기 표시가 있잖아. 아, 담배값이 표시 있는 거 안 보여? 자네 이 담배 계속 이렇게 피다가는 혓바닥에 장애가 생겨. 혓바닥에 장애가 생기네, 성, 생긴다. 그래서 예, 설장에, 예, 설장에 표시가 있잖아. 이렇게 표시가 잘 붙어 있는데, 음? 담배를 계속 핀다고 막 그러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뒷베란다로 갔어요. 그랬더니 뭐 물건이 엄청나게 적치가 되어 있어요. 예, 적치가. 그래서 어, 방화문 앞에 적치가 되어 있어서 막 방구 냄새가 났고, 또 여기 경양식 집을 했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laughs> 경양식 집에 쓰던 표지가 적치가 되어 있었다. 자, 일부러 스토리를 나눴습니다. 처음에 만나서 손 사장을 만나서 안지 십 년인데 용모가 변하지 않았네 이렇게 묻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어, 그런데 서울 사는 형은 어, 지압사업 변함 없으시지 물어본 거. 그 다음에 사모님이 나오셔가지고 안경 해서 주방에 지샵력계 전원 표시등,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헤드, 그리고 이 집 자가인가 부럽네. 그런데 감전 조심하게 뭐 그거 그 한 장면과 그 다음에 이제 점검을 실제로 하는 앞베란다에 두 개, 뒷베란다에 두 개 이렇게 위치로 기억했습니다.